안녕하세요 여러분, 두부는 네모의 호진입니다. 오랜만에 이렇게 카메라 앞에서 말하는 영상을 찍게 되어서 조금 어색하긴 한데요. 그래도 힘차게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고! 오늘 영상은요, 제 새로운 취미를 하나 소개해 보려고 하는데요. 그게 무엇이냐 하면 바로 클라이밍입니다. 제가 지난주에 클라이밍을 처음으로 해보고 왔거든요. 그래서 해보고 와서 느낀 후기랑 가기 전에 알았으면 좋았을 것 같다 싶은 것들을 여러분들과 또 공유를 하고 싶어서 이렇게 카메라를 켜게 되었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한번 시작해볼게요. 일단 먼저 가기 전에 준비물이 필요한가 하면은 사실 준비물은 아무것도 필요 없습니다. 그냥 운동복만 챙겨가시던지 입고 가시던지 하면 되는데요. 한 가지 주의해야 할 게, 저는 운동복이 대부분 다 검은색이어가지고 그냥 검은색으로 위아래 입고 갔었는데, 거기 그 미끄럼 방지해주기 위한 그 가루? 그 가루를 그 클라이밍 그 돌에도 막 묻혀놓고 손에도 막 바르고 이렇게 하거든요. 그래서 그 검은 운동복은 조금 티가 날 수 있어요. 그래서 조금 기왕이면은 티가 덜 나는 밝은색 운동복을 입는 게 더 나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제가 갔던 클라이밍 센터는 더 클라임이라는 곳 서울대점이었는데요. 거기를 특별히 알아서 간 건 아니고 그냥 인터넷에 검색을 했더니 그게 서울에서 제일 지점이 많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검색해서 제일 가까운 지점으로 간 거였는데, 갈 때는 몰랐는데 다녀와서 찾아보니까 거기 지점 자체가 원래 조금 더클라임의 다른 지점들에 비해서도 난이도가 조금 높은 게 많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좀 많이 하신 분들이 주로 가시는 지점이라고 하더라고요. 여러분들은 가시기 전에 좀 그런 거 알아보시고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알기로 일단 제일 사람들이 많이 가는 지점이 양재점인 걸로 알고 있거든요. 거기가 그 센터도 되게 넓고 난이도 상관없이 초급분들도 많이 할 수 있게 돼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안에 들어가면 락커도 있고 샤워실도 있고 신발도 다 주시고 해가지고 사실 진짜 딱히 챙겨가야 될 건 없고, 그리고 가격은 하루 이용권이 2만 원대였고 저는 처음이라서 그 하루 강습을 신청을 했었어요. 근데 그렇게 하면은 신발도 빌려주고 그날 일일 이용권까지 다 포함되어 있는 가격이거든요. 강습도 받을 수 있고. 근데 그게 3만 원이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처음 가실 때 무조건 강습을 미리 인터넷으로 예약할 수 있거든요. 예약하셔서 가는 걸 추천드립니다. 왜냐하면 가면은 안전 이런 것도 다 교육을 해주셔서, 그리고 생각보다 교육받는 게 훨씬 훨씬 더 재밌었어요. 제대로 알고 뭐든지 시작을 하는 게 좋으니까 여러분들도 혹시 하실 생각 있으면 인터넷으로 미리 예약하셔서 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진짜 마지막으로 해보고 나서 느낀 게, 인스타에서나 보던 그렇게 잘하시는 분들도 진짜 많으시고 생각보다 그거를 하시는 분들이 엄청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강습이 아니라 그냥 혼자 갔으면 약간 뭔가 저 조금 쭈구리라서 눈치 보다가 이렇게 잘 못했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만약에 여러분들도 생각 있으시면 주변에 같이 좀 그런 거 좋아하는 친구를 찾아서 같이 가는 걸 꼭 추천드려요. 그리고 다녀오고 나면 전 그게 진짜 팔 힘이 필요한 운동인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팔 힘도 물론 필요하지만 악력도 필요하고 등 근육, 광배 근육, 그리고 코어 힘, 그리고 하체도 쓰이는 정말 생각보다 엄청 전신 운동이더라고요. 물론 상체의 힘을 더 많이 쓰긴 하는 것 같긴 한데 나중에는 더 잘하시는 분들일수록 상체 힘보다는 온몸의 힘을 잘 활용해서 하는 운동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그거 갔다 오고 나서 생각보다 되게 온몸이 아팠어요. 팔만 아픈 게 아니라 어깨도 아프고 이 삼두 쪽도 아프고, 그리고 그날 당일에는 끝나고 나서 그 젓가락질이 되게 잘 안 되더라고요. 손 힘도 진짜 많이 써가지고. 그래서 이게 아, 나 상체 운동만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렇지가 않고 운동 효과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일단 근력을 키우는 데는 확실히 도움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 생각했던 것보다도 그냥 올라갔다 내려오는 건데 뭐 그렇게 재밌을까? 했는데 되게 재밌는 운동이더라고요. 그래서 저처럼 운동을 좋아하시거나 새로운 취미를 한번 가져보고 싶으셨던 분들께 추천을 드리고 싶고요. 제가 요즘엔 정말 다양한 운동을 포함해서 그냥 다양한 문화생활을 정말 많이 즐기려고 요즘 되게 노력을 많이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여러분들과 공유를 많이 하고 싶습니다. 좀 세상을 보는 눈도 조금 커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그래서 취미가 어쨌든 많은 거는 좋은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런 기회가 있으면 앞으로도 여러분들과 이렇게 자주 나누고 저도 여러분들께 공유받고 할 생각이니까 여러분들도 다양한 문화생활을 즐기시면서 아, 어떤 게 좀 나랑 맞는지, 어떤 게 아, 나는 이런 부분은 조금 그렇게 흥미를 느끼지 못하는구나, 이런 걸 좀 알아가는 과정을 여러분들도 많이 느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제가 또 새로운 걸 뭔가 하게 되면 또 후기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언젠가. 여기까지 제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우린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